한국조세재정연구원 장우현 선임연구위원께서 효율적 재정지출을 위한 중소기업 정책 재구조화 제안을 먼저 제안을 해주시고 다음 우석진 교수, 정창수 소장께서 각각 제안을 해주시면 전체를 다 듣고 나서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안자께서는 주어진 시간 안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첫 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효율적 재정지출을 위한 중소기업 정책 재구조화 제안에 관한 내용이고 오늘 회의와 굉장히 연관이 깊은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첫 페이지부터 가겠습니다. 일단 문제의식 자체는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중소기업은 우리나라의 든든한 허리 역할도 해야 되지만 일부 우수한 중소기업들은 성장을 해서 중견기업, 대기업으로 뻗어나가고 세계 초일류 기업이 돼서 경제의 대들보가 되어야 하는데 아쉽게도 그렇지 못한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 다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린 두 가지 질문을 좀 던지고자 합니다. 과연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열악하기 때문이냐, 그래서 성장을 할 수가 없는 것이냐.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 전략이 이미 성장 지향적으로 잘 짜여져 있는데도 이렇게 안 되는 것이냐라는 것인데, 오늘 드리고 싶은 문제 제기는 두 가지 다 사실이라고 보기 좀 어렵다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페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소기업은 단순 평균을 해서 대기업하고 소상공인까지 다 포함한 중소기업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중소기업은 다 좀 불쌍하고 안 되고 성장 여력이 없고 대기업만 중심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한국평가 데이터 그리고 전수조사인 통계청 경제총조사를 가지고 증거 기반으로 본다면 그런 것은 좀 받아들이기 어려운 편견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3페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3페이지는 소상공인을 제외하고 우리나라 중소기업을 10개 그룹으로 나누고요. 수익성이 높은 중소기업부터 이제 낮은 중소기업으로 10개씩 나누고 대기업을 10개씩 나눈 그림입니다. 보는 분들이 많이 놀라시곤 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지금 선 그래프가 수익성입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그 선 그래프가 놀랍게도 중소기업 쪽입니다. 따라서 중소기업 상위 10%의 중소기업들은 100원의 자산을 가지고 47원의 영업이익을 만드는 정말로 높은 수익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기업은 20%에 불과합니다. 쭉 그리고 아래에 있는 막대 그래프는 자산의 그러니까 규모인데요. 가지고 있는 자산의 규모인데 아쉽게도 상위 10%의 중소기업은 35조 원밖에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반면 상위 7위라고 된 데를 보시면 대기업이 이쪽이 문제인데 1,500조 원의 자산을 가지고 0.94%의 영업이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의 의문은 이런 자산들이 왜 더 효율적인 중소기업으로 가서 더 성장하게 만들지 못하느냐에 대한 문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수한 중소기업이 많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고 수익성 측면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럼 임금도 궁금하실 겁니다. 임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대기업이 더 많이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여기서는 차이가 있지만 여기서도 굉장한 오버랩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막대 그래프가 임금의 수준이고 왼쪽을 보시면 되는데 보라색이 상위 10% 대기업, 하늘색이 중소기업입니다. 1위라고 된 곳을 보시면 상위 10%의 대기업이 7천만 원 이상의 2011년입니다. 지급액을 주고 있지만 상위 10%의 중소기업도 5천만 원 가까운 돈을 주고 있고 이것은 세 번째 대기업보다도 높은 수준의 임금입니다. 또 고용자도 거기보다도 높습니다. 따라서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거지만 우리나라에는 성장할 수 있는 유능한 중소기업들이 이미 충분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5페이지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정책은 어떻게 조준이 되어 있느냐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3D로 그림을 2차원적으로 4차원적으로 그려봤는데요. 수익성하고 매출에 따라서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아무래도 수익성이 높고 우리나라의 소중한 중기업 82,823개를 이렇게 수익성 기준, 매출 기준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본 것입니다. 성장을 시켜야 되는 가려운 곳, 수익성이 높은 곳에 저렇게 많은 기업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지원 비율, 이건 자산당 지원 비율이기 때문에 표준화가 된 것입니다. 있는 기업들에게 얼마나 줬는지가 아니고 실제로 얼마나 여기에 대해서 신경을 써줬느냐는 부분인데 긁은 곳은 다른 곳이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잠깐 제가 오늘 3D 프린팅 모형을 가지고 왔는데 우리나라 중소기업에서 찍어준 3D 프린팅 모형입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어제 출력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쪽이 이제 수익성이 굉장히 우수한 기업들이 이쪽에 있고요. 다음에 굉장히 규모는 좀 작지만 작다고 해도 중기업입니다. 우수한 기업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주는 이런 곳에 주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님 보신 쪽에서 우리가 키우고 싶은 기업들은 이 기업들일 텐데 자산 대비 지원 비율은 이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많은 지원이 있지만 성장 지향적으로 되기보다는 열악한 기업들에게 많이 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필요 없다는 것은 아니지만 성장 지향적으로 전략이 구성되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비효율적으로 집행되고 있다 그 말이죠.
네, 잘못 조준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가려운 곳이 따로 있는데 긁은 곳이 따로 있는 게 아닌가라는 부분이 있고요. 예, 그래서 대안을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일단 첫째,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 아까 저 또 대통령님 말씀하신 부분에서 안타까운 부분이 세세한 작은 부분들 보기 위해서는 조금 디지털화가 돼야 됩니다. AI를 동원을 해야 되고 중소기업 쪽은 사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디지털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 그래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른 정책은 오히려 볼 수 없는데 중소기업 정책을 볼 수 있어서 가장 먼저 효율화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황판도 좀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엄격 그런 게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지원이 되고 있는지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7페이지가 아마 오늘 좀 예민한 주제는 될 것 같은데 예시로만 좀 말씀을 드린다면 그럼 얼마나 좀 잘못 지금 주어진 것이냐고 하면 하위 20% 기업들은 영업 손실을 사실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기업들한테 돈을 주게 되면 그대로 영업을 하거든요. 그것보다는 컨설팅하고 사업 재편을 통해서 진짜 성장에 기여하게 하는 것이 좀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자금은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업에 주는 게 좋다고 해서 규모는 이제 그 하위 20% 한 4조 원 정도를 주고 있는데 물론 여기에도 정책 대상이 될 수 있는 기업들이 있으나 규모 전체가 좀 크지 않냐라는 문제 제기를 드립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엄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력 15년이 넘어가면 일반 은행에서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금융기관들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굳이 정부에서 지원할 필요가 없는데 이게 무려 한 10조 원 정도 규모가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물론 거기에도 정책 대상이 있을 수 있지만 규모 전체가 너무 크다는 점에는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다음 페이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책 분류를 보면 성장이라는 정책 분류가 없습니다. 성장 성과 지표도 관리가 잘 되고 있지가 않은데 다차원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수출은 당연히 성장을 목표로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래서 밑에 예시로 좀 보여드렸는데 당연히 보면은 성장이 아닌 사업들도 있지만 소상공인 지원이라든지 경영안정자금 지원 같은 건 있지만 육성기금 운용이라든지 뭐 이런 중요한 성장에 좀 타겟돼야 되는 정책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골라서 우리가 성장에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 볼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마지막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약간 새로운 얘기일 수가 있는데 이건 약간 시범 사업일 수 있고 모든 기업에 적용은 할 수 없겠지만 사실 이 우수한 기업들은 정부를 찾아오지 않는데 성장도 하지 않습니다. 그럼 정부가 찾아가서 왜 성장을 하지 않는지 대해서 물어보고 필요한 것에 대해서 미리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정책들이 있는데 그걸 좀 패키지화해서 기업들은 난 성장을 하기 위해서 계획을 내고 이런저런 정책들이 필요하다고 하면 심사를 하고 부처 정책들을 가지고 와서 매칭을 해주는 기업 성장 플랫폼을 만들 수 있다면 수요자의 만족도도 높이고 진짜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주요 인프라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상입니다.
아이고, 정신하도. 아, 근데 아주 내용이 좋네요. 소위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좀비 기업의 지출 지원이 아깝다. 그런 얘기인데. 근데 그 기업들을 가려내는 건 쉽게 할 수 있는 건가요?
우선 뭐 전부 가려낼 수는 없다고 해도 집단을 볼 수는 있고 그 안에서 얼마 정도만 주어야 된다는 분포의 기준은 분명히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소기업부가 하여튼 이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다양한 기업들이 있는데 그걸 분류해가지고 거기 특성에 맞는 지원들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냥 쏟아붓듯이 하고 있는 거죠.
똑같은 정책을 살포하듯이 뿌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중소기업부가 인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어려운 게 있지 않나?
산업예산과장님 안 계신가요?
예, 이게 그러면 주제별로 토론을 일단
아니, 발표된 거 얘기 좀 한번 듣고 하시죠. 지나가면 다 잊어버리니까.
네, 그러면 먼저 이거 대통령 질문에 대해서 중소 벤처기업부나 아니면 기재부에서 먼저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한번 얘기하면 잠깐 들어보시죠. 이게 중요한 지적 같은.
어디서 먼저 이야기하실?
효율적 지원이 못 되는 부분을 효율적인 부분으로 바꾸면,
아, 저쪽에 중소벤처기업 대통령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예, 중소벤처기업부 글로벌 성장정책관입니다. 오늘 발제해 주신 부분 좀 아프게 잘 들었고요. 좋은 말씀 많이 감사드립니다. 예, 다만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다양성이 일단 기본이고요. 대기업이나 이런 그룹 집단들은 사업들도 좀 정해져 있고 이미 기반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소기업은 제조업이나 중소기업까지만 해도 한 33만 개죠.
네, 그렇죠.
34만 개.
소상공인까지 하면 한 800만 개까지 육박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그 코로나하고 3구 위기를 겪으면서 그 경영 체력이 너무 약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다음에 어느 기업들도 그러니까 좀 이런 위기 상황이 오면 그 대기업들은 좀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들은 기초 체력보다 좀 밑으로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틸 수 있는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말씀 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필요성을 인정을 하고 그다음에 저희 정책들도 좀 다양한 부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다만 그 최근에 한 4, 5년 정도는 그 성장 촉진보다는 안정 이 부분에 좀 그 균형이 좀 치우쳐 있었다.
성장보다는 생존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코로나나 3구 위기 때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그 부분들을 특히나 중소기업들이 성장을 뭐 벤처기업이나 유니콘들이 그 중견기업으로 성장하는 부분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만 그 일자리라는 측면과 경제 그 밑바닥을 받쳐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좀 정책적으로 또 기재부와 같이 협의를 했었는데 사실 우리 새 정부 출범하면서 앞으로 인공지능이라든가 성장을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기가 되었다고 저희도 판단을 하고요. 특히나 오늘 말씀 주신 부분 중에 저희가 그동안 그 심스라고 해서 지원 이력 관리 시스템 같은 것도 있는데 현황 중심의 관리였습니다, 사실상. 그래서 그게 아니라 앞으로의 목적, 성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추가해서 다차원적 분류 체계를 좀 갖추고 트래킹을 해나가는 부분들은 정말 필요하다고 판단이 들고요. 그다음에 지금 또 저희 부에서도 국정위와 같이 국정과제에 참여를 많이 했는데 새 정부 국정 철학이라든가 정책 방향에 맞게 저희 모든 예산 사업이나 이런 방향들을 좀 더 성장 지향적으로 고민을 할 계획입니다. 다만 이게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이 한꺼번에 다 바꾸기 또 쉽지 않은 부분이 있고요. 이러한 그 좀 균형이나 밸런스를 그 거시경제적 여건이라든가 기업 환경에 맞춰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좀 검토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이 분류가 가능하냐고 물어본 이유가 사실 그건데요. 중소기업부 입장에서는 너무 많으니까 이걸 따로따로 관리하는 게 쉽지 않다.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살포하듯이 물수대로 물 주듯이 이렇게 쭉 뿌릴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일 텐데 그래도 이렇게 분류했잖아요. 그죠? 이 분류를 해서 효율적인 부분에 더 집중하고 비효율적인 부분을 줄여나가는 거는 좀 체계적인 노력이 더 필요할 것 같긴 해요.
예.
예.
국책연구원의 역할이기도 하기 때문에 함께 노력하겠습니다.